교육 안 받는 국민들은요, 어차피 희망 없어요. 그래서 내가 이 교육 시스템을 다 만들어 놨어요. 유튜브로 다 볼 수 있도록. 그래서 국민 아카데미를 만들어 놨는데 이것을 모든 국민들에게 하루에 한 통씩 문자 메시지를 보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딱 보면 예를 들면 이춘근 박사님의 국제정치학 대단하잖아요. 나는 다 외워요, 다 외워요. 난 이춘근 박사님 난 맨날 봐요. 맨날 보고 다 외워요. 그래서 이러한 핵심적인 강의들 있죠. 이런 강의들을 국민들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. 왜 우리가 중국으로 가면 안 되는 이유를 이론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. 막 우리가 흥분하고 운동할 때는 하고 강원에서 소리 질 때는 소리 지르지만 논리적으로 국민들이 깨어나야 된다. 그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한 거예요. 하루에 한 통씩 문자 메시지를 계속 넣어서 보세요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 해서 전 국민들을 자면서 깨우기 위하여 재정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. 이해됐어요? 확실해요? 그런, 그런 면에서 이제 사용하는 이렇게 아시고, 가만히 있어. 광고 또 뭐 있나? 특별한 광고.